동절기 농막 동파 방지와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겨울철에는 동파로 인해서 많은 수도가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당연히 농막 같은 경우는 주로 설치되어 있는 지역이 시골 한적한 곳이나 들판에 많이 설치가 돼서 더 추운 경우에 동파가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우리가 동파를 예비하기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특히 온수기를 우리가 좀 잘 눈여겨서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온수기의 전원을 끄고 코드를 뺀 다음 여기에 밸브를 열어주시고 몽키 스패너로 이쪽 볼트를 풀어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 또 좌변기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여기 물이 여기 밑에 고여 있어요. 물이. 그러면 옆에서 보게 되면 여기 S자 꺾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S자 꺾어진 부분이 여기서 물이 고였기 때문에 그 부분이 대부분 깨져서 물이 흐르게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방지하려고 한다면 물을 한번 내려주신 다음에 그럼 여기 물이 이제 안 차겠죠. 바깥에서 수도를 상수도 인입선을 잠궈 주시고 여기 물을 내려주시면 여기 물통에 물이 차지 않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면 요 밑에 보면은 물이 이 정도 고여 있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거기는 수건을 또는 걸레를 집어넣어서 그 물을 짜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밑부분에 물이 고여 있지 않으면 이 좌변기가 동파로 인해서 깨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세면대는 아래의 호스를 양쪽 모두 분리해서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 수도꼭지 손잡이만 열어놔도 물이 빠지기는 하는데 호스를 분리해서 빼면 물이 더 잘 빠집니다. 마지막으로 싱크대 수도꼭지를 분리해서 입이나 다른 기구로 바람을 넣어주면 물이 더 잘 빠지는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정기적으로 농막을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매번 번거롭게 관리하는 것보다 작은 온열기구를 약하게 틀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